자, 146페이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이렇게 뭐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이 참 자세한 게 설명이 이렇게 긴데 핵심만 한번 봅시다. 핵심만. 자, 지금 뭘 구하고 싶냐면 끝에 보면 핵심이 나와요. 높이 BC, 선분 BC의 길이. 자, 이게 지금 풍력 발전기의 높이를 구하고 싶대. 근데 알고 있는 거는 뭐냐면 밑변의 길이와 이 각을 알고 있지. 끼인 각을 알고 있어요. 자, 이랬을 때 우리는 지금 밑변을 알고 있고 높이를 구하고 싶으면은 탄젠트 28도는 자, 밑변이 145지. 145분의 높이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이야기야. 자, 그리고 이 145가 좌변으로 넘어가면 자, 얘는 지금 쌤이 어떻게 설명하냐면 자, 이 기호 있지, 이 기호. 요 짝대기. 얘가 나눗셈 기호예요. 나눗셈 기호. 나눗셈 기호와 145가 좌변으로 넘어가면 뭐가 되냐면 이쪽으로 넘길게요. 요 사이로. 그러면 바로 탄젠트 28도 곱하기가 돼. 나누기가 곱하기가 돼요. 등호 반대편으로 넘어가면 그럼 높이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바로 삼각비표를 이용하면 여기는 지금 나와 있지. 0.5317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얘하고 얘를 곱해서 값을 구한 다음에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 하니까 바로 값이 77이 돼. 이 곱하기 한번 해볼까? 이 곱하기 어려워하는 학생들도 있거든. 자, 얘 지금 145하고 0.5317이 있는데 0.5317이 더 기니까 얘를 위에 쓰고 145를 밑에 쓰도록 할게. 소수점은 그대로 그냥 찍어주면 돼요. 곱하기 기호를 이렇게 하나 표시해서. 자, 밑에서부터 곱하면은 7, 5, 35가 되고 1, 5, 5인데 3하고 더하면 8이 되고 얘들 두 개 곱하면 15가 됩니다. 얘들 두 개 곱하면은 25인데 여기 1하고 더하면 6이 되고 2가 돼. 항상 곱하기 쓸 때 줄을 쫙 맞춰서 써야 돼요. 줄을 맞춰서. 이게 핵심이야. 자, 7하고 4 곱하면 28인데 여기 한 칸이 비워져 있잖아. 그럼 여기도 결과에 한 칸을 비워놓고 28을 8을 여기 쓰고 2를 여기 조그만하게 올립니다. 자, 그리고 4, 1, 4는 4니까 얘하고 더하면은 6이 되고, 자, 그 다음에 3, 4, 10이니까 여기 1 써주고 2라고 씁니다. 그 다음에 4, 5, 20이니까 자, 20인데 1하고 더해줘서 21이라고 써주면 돼.
자, 그 다음에 여기에 1은 그냥 그대로 한번 써주면 되지. 자, 7, 1, 3, 5. 여기서도 지금 자 보세요. 1을 하고 7을 곱했는데 이 뒤에 0이 두 개가 비어 있잖아, 자리가. 그럼 여기도 자리를 두 개를 비워놔야 돼. 그리고 나서 자, 위에서부터 다 더해주면 5, 6, 1 올라가고 1 올라가고 더해주면은 자, 얘가 9가 되고 자, 1이 또 올라갑니다. 더해주면은 0이 되고 1이 올라갑니다. 더해주면은 7이 되고 7이 돼서 자, 770965인데 소수점이 어디에 찍히냐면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끝에서부터 왼쪽으로 네 번 움직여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여기다 점이 찍히는 거야. 그래서 77.0965m가 됩니다. 자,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는 이야기야. 자, 문제 2번을 한번 보도록 할게. 문제 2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자, 태양이 있고 달이 있는데 뭐 자세하게 알 필요 없고 핵심은 뭐냐면 자, BC의 길이를 구하래. BC. 이 지금 깊이를 구하라는데 얘를 구하기 위해서 지금 뭐가 주어져 있냐면은 이 각하고 이 길이를 주면은 밑변분의 높이에요. 얘를 뒤집어서 봐야 돼. 얘를 뒤집어서 봐야 돼요. 뒤집어서 보면은 얘가 밑변이고 얘를 뒤집으면 쌤이 뒤집어 볼게. 이렇게 그림이 되지. 그러면은 밑변은 325고 얘를 뒤집으면 이 각하고 이 각은 같아. 그런데 이 각하고 이 각이 서로 막꼭지각으로서 얘가 32도예요. 32도. 자, 이렇게 볼 줄 알아야 돼. 그러면은 이 길이를 구하라는 말은 이 길이 구하라는 이야기잖아. 자, 쌤이 한번 써볼게. 밑변분의 높이니까 밑변분의 높이 탄젠트 여기다 쓸까? 탄젠트 32도는 점 A를 자, 이 문제 여기 약간 미스프린트가 있는데 점 A를 32도로 비출 때라고 이야기해야 되는데, 자, 32도. 자, 밑변분의 325분의 자, 높이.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높이. 다른 말로 하면 여기선 깊이가 되겠지. 자, 얘를 구하려면은 쌤이 이야기했지. 뭐라고? 여기 지금 나누기 기호하고 325를 좌변으로 넘겨주면 자, 여기 됐습니다. 탄젠트 32도 곱하기 325가 바로 높이. 다른 말로 여기서는 깊이가 됩니다. 자, 그럼 얘들 두 개 그냥 곱하면 되는데 탄젠트 32도가 얼마인지 한번 보면 탄젠트 32도가 자, 표를 한번 볼게.
탄젠트 32도 0.6249, 0.6249예요. 그러면은 얘는 0.6249 곱하기 325가 바로 답이 되는데 얘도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래요. 그럼 얘 일단 계산을 해줘야 되겠지. 자, 칸이 좀 부족해서 쌤이 요렇게 좀 움직여서 여기다 계산 한번 해볼게. 0.6249 곱하기 325를 하면, 자, 95, 45, 그 다음에 4, 5, 20인데 24, 자, 그리고 2, 5, 10인데 12, 6, 5, 30인데 31, 자, 2, 9, 18인데 여기 1, 4, 2, 8인데 9가 됐고, 2, 4, 6, 2, 12, 그리고 3, 9, 27, 자, 3, 4, 12인데 4, 그 다음에 3, 2, 3, 6인데 7, 6, 3, 18. 이렇게 더해주면은 5, 2, 1 올라가고, 더해주면은 9, 1 올라갑니다. 더해주면은 0, 1 올라가요. 더해주면은 3, 1 올라가고 0, 2. 그러면은 자, 소수점이 하나, 둘, 셋, 넷이니까 하나, 둘, 셋, 넷 여기 찍히면은 3, 203이 됩니다. 203 미터겠지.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는 이야기야. 자, 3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문제. 3번 문제는 지금 무슨 이야기냐. 자, 누굴 구하라고 하냐면은 B 지점과 사람 C 사이의 거리, 이 거리를 구하래요. 이 거리. 자, 얘도 지금 보니까 빗변이 아니잖아. 빗변이 아니면 무조건 탄젠트야. 이걸 기억해야 돼. 빗변이 안 주어져 있으면은 탄젠트구나. 자, 물론 어떤 경우에는 이제 삼각 B를 이용해서 빗변의 길이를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구해줄 수도 있는데 우선 여기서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자, 여기서는 지금 핵심이 뭐냐면, 자, 한번 보자. 이 선 있지, 이 선. 이 선. 얘가 지금 약간 그런데, 자, 지금 보세요. 얘가 지금 42도래. 이 42도가 이 선과 이 선이 이루는 각이 42도야. 그런데 얘 지금 여기에서 이 선과 BC가 서로 평행하다는 말이 사실은 있어야 되는데 평행하다는 말이 지금 어디에 있니? 자, 헬기를 이용한 수상 인명 구조 훈련을 한다고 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구조 헬기 A에서 물에 빠진 사람을 내려다본, 얘는 지금 자, 내려다본 이 각이 42도라고 이야기했는데 얘가 지금 헬기가 공중에 떠 있는 거지, 그지? 자, 얘는 지금 내려다본 각이 42도라고 했는데 얘는 지금 어떻게 얘가 지금 얘하고 얘가 평행하다는 말이 없어요. 그런데 내려다본 각이 42도라는 걸 가지고 얘하고 얘가 평행하니까 얘의 엇각인 이 각이 바로 42도라고 이렇게 바로 확인을 하고 문제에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얘를 밑변이라고 하면 바로 탄젠트 42도가 밑변분의 높이가 50m가 됩니다. 50m. 자, 얘는 어떻게 해야 되니? 자, 얘는 지금 나누기 밑변을 이쪽으로 옮기면 곱하기 밑변이 된다 그랬지. 자, 탄젠트 42도 곱하기 밑변은 바로 50m가 돼요. 자, 얘 지금 두 개 곱했을 때 50m가 된다는 말은 얘에다가 얘를 나누면 얘가 된다는 이야기지. 자, 얘를 탄젠트 42도를 사실 이거 정확하게 한번 쌤 표현해 볼게요. 수학이 약한 애들 위해서. 두 개가 곱하기예요. 곱하기는 순서 바꿔도 되지. 그러면 밑변 곱하기 탄젠트 42도는 50m가 돼. 자, 그러면 항상 등호 반대편으로 넘어갈 때는 이 기호들이 바뀐다고 이야기했거든. 곱하기 기호는 나누기 기호가 돼. 그래서 얘가 일로 넘어가면은 바로 밑변의 길이는 50 나누기 자, 탄젠트 42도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를 계산해 주면 되지. 어떻게? 50 나누기, 쌤이 조금 올려가지고 한번 써볼게요. 50 나누기, 자, 탄젠트 42도는, 자, 삼각비표를 또 가지고 오면 탄젠트, 아, 이쪽이 아니구나. 이쪽으로 한번 봅시다. 탄젠트 42도는 0.9004야. 0, 0, 0.9004. 자, 0.9004. 0.9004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 항상 나누는 수를 어떻게 만드니? 나누는 수를 자연수를 만들어 주지. 그러면 자, 여기다가 한번 쌤이 다시 써볼게. 얘 소수점을 하나, 둘, 셋, 넷 밀어줘요. 소수점을 하나, 둘, 셋, 네 개를 밀어줘. 그러면은 자, 9004가 되고 여기에는 50에 소수점을 4개를 밀어준다는 말은 0을 하나, 둘, 셋, 4개를 붙인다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해서 계산을 시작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야, 이게 값이 너무 커서 이 9000이지. 얘가 9000이고 여기 5000이고 여기가 5만이에요. 이 자리가 5만이야. 그럼 여기에다가 내가 5를 곱하면 자, 얘 4, 5, 20이 되고 20이 돼요. 이 0이 이 자리 0이고 이 0이 이 자리 0이야. 그럼 여기 이 자리에 9하고 5를 곱한 걸 써야 되는데 5, 9, 45니까 45를 이렇게 쓰면 됩니다. 여기는 물론 0이라고 하나 써줘야 되겠지. 자, 그러면 이것도 지금 헷갈리면은 이 옆에다가 9004 곱하기 5를 따로 써줘야 돼. 헷갈리면은. 그래야 돼. 그럼 2 0이고 여기는 0인데 2가 그냥 내려오지. 여기 5, 0하고 5 곱하면 0이지. 9하고 5 곱하면은 45니까 자, 45,020이 된 거예요. 자, 얘 빼주면은 어떻게? 얘를 어떻게 빼줄까? 이거 두 개 빼주면 이게 5가 남지. 5. 자, 5가 남아요. 5가 남는데 5,000이 남는데 5,000이라고 써주면 안 되고 여기 4,000이라고 써주고 여기에 900, 그 다음에 여기에 100을 주는 거야. 그러면 10에다가 2를 빼주면은 80이 되겠지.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0 하나 붙여주면 자, 다시 한번 5를 곱해주면은 4520이 돼서 자, 얘는 이번엔 빼주면은 이렇게 빼주는 게 낫겠네. 얘 7이라고 만들고 여기 10이라고 써주면은 빼주면은 80. 얘 7이 그냥 내려오고 9에다 5 빼주면은 4가 돼서 4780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소수점을 하나 딱 찍으면은 소수점을 찍으면 여기 0이 생겨요. 그리고 나서 여기 또 5를 써줄 수 있겠지. 그러면 45,020이 돼서 자, 얘는 여기 80, 여기에 10을 줬으니까 얘가 7이 되고 7에다 2 빼주면은 7에다 5를 빼면 2가 돼서 2780. 정확하게 말하면 소수점이 여기 있으니까 278이 남는 거예요. 278이 남아. 자, 55.5인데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은 바로 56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거 있잖아. 진짜 시험에 나온다고 생각하고 정확하게 계산해줘야 돼. 시험에 이런 문제들이 나와요.